안녕하세요. 서아리아티비의 서아입니다.
언니.
서아리아티비의 일로. 죄송해요. 지아입니다. 지아. 지아는 지금 아이스크림 먹고 있고요. 언니 한 입만.
차가워. 아,
요맘때고요. 그리고 오늘은 컵, 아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
아, 나왔어.
지아야 그렇게 하지 마.
알았어, 알았어.
컵스 마시멜로를 먹어보려고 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고고! 저 왔어요.
음, 좋았어요.
어, 까볼게요. 자, 이렇게 까봤는데 위에는 마시멜로처럼 설탕 같은 게 있고요. 마시멜로 있다가 설탕 같은 게 있고요.
그리고 동그란 거.
여기 위에 동그란 스프링이 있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
그거 완전 맛있는데.
그냥 맛이에요.
맛있지?
맛있는데? 마시멜로? 그냥 설탕 맛이, 설탕을 많이 뿌린 마시멜로랄까? 그리고 여기 어떤 잼 같은 게 있는데요. 한번 먹어볼게요.
딸기잼이야. 어차피 딸기잼이야, 언니. 응, 딸기잼이야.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은 아이스크림. 어이구. 딸기 아이스크림. 어때?
음. 안에는 지아 말처럼 딸기잼이 있네요.
그치? 그게 딸기잼이라 가지고 빨간 거야. 언니 딸기 아이스크림 맛있지? 이 딸기 아이스크림 말고 이 딸기 아이스크림 맛있지?
어, 어.
너무 맛있지?
음.
나 너무 맛있어서 나
아니,
나 안녕.
아니야. 언니 한 입만.
많이 먹으면 안 돼. 언니도 이거 꺼내가지고 와.
싫어.
냉장고에 한 개 더 있어.
엄마.
아니, 잠깐만 비켜봐.
잠시만.
이 딸기 아이스크림.
잠시만요.
이 딸기 아이스크림은
자, 왔어요. 이번엔 저희가 꼬깔콘을 먹어볼 겁니다.
저는 아이스크림 먹어볼게요. 이제 먹어볼게요. 고고. 이제 저거 저희들 주죠. 딸기 아이스크림 맛이 딸기 맛도 바나나랑 바나나랑 섞은 맛, 그 맛이에요.
오, 세상에요.
한, 한 입 안 보이죠? 이렇게.
아야. 손에 끼는 재미로 먹는다는데.
너도 도도 도도 또.
얘 왜 저래? 이상해.
아니다.
하지 마.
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
냐옹. 여기 먼저 먹어보도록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아야! 자, 휴지 가져와. 자, 아, 먹었어요. 여기도 엄마 손가락과
한번 손가락을 떼어볼게.
먹었어요.
한번.
먹었고, 그 다음에 이 먹었어요. 아하. 저 왔어요. 다시 꼭을 꺼내 먹어보겠습니다. 음.
아빠, 이 망치는 뭐야? 이거 뭐야?
죄송해요.
난 이쪽에 앉아있어야겠다, 미미랑. 난 이쪽에 미미랑 같이 앉아있어야겠다. 어, 미미야. 어, 천장우리. 어, 똘똘이.
지아야,
앙커이는 똘똘이.
제발.
아,